이년을 당장 처치해라!
박준호의 고함이 텅 빈 곳간에 메아리쳤습니다. 석이는 두 팔을 벌려 묘연을 감싸 안은 채 칼을 든 하인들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등 뒤에서 묘연의 떨리는 숨소리가 느껴졌지요. 박준호가 비릿하게 웃으며 한 발짝 다가왔습니다. 칼날이 석이의 목 언저리를 스치는 순간 석이의 품에서 무언가가 흘러나와 차가운 바닥 위에 떨어졌습니다.
골방야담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지요.
옛날 옛적 조선 숙종 임금이 나라를 다스리던 시절의 일입니다. 충청도 깊은 산골에 덕산이라는 작은 고을이 있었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도 혹독하여 하늘에서는 며칠째 한방눈이 쉬지 않고 쏟아졌지요. 산은 온통 흰 눈에 덮이고 들판은 꽁꽁 얼어붙어 사람들은 집 밖 출입조차 어려웠습니다. 이 덕산 고을에는 만석꾼 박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넓은 기와집의 곳간이 12채나 되어 흉년에도 굶는 법이 없는 대단한 부잣집이었지요. 박 부자는 덕산에서 모르는 이가 없을 만큼 이름이 높았으나 그 넉넉한 살림에 비해 얼굴에는 늘 어딘가 쓸쓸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 박 부자의 집에서 머슴살이를 하는 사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석이라 하였습니다. 석이는 올해로 30살, 키가 크고 어깨가 떡 벌어진 건장한 장정이었습니다. 힘이 장사여서 쌀가마니 두 개쯤은 가뿐히 들어 올렸지요. 허나 말주변이 없고 우직하기만 하여 여자 앞에서는 얼굴이 붉어지며 입이 돌처럼 굳어지곤 하였습니다. 석이는 5년 전 역병으로 아내를 잃은 홀아비였습니다. 가진 것이라곤 굳은 살 박힌 두 손과 목에 걸린 낡은 은패 하나뿐이었지요. 그 은패가 어디서 온 것인지 누가 걸어준 것인지 석이 자신도 알지 못하였습니다. 다만 어릴 적부터 몸에 지니고 있었기에 까닭 모를 애착으로 목숨처럼 소중히 간직하고 있었지요. 석이는 떠돌이 신세로 이리저리 팔려 다니다가 서너 해 전 이 덕산 고을로 흘러들었습니다. 어쩌다 박 부자네 머슴으로 들어온 것이 인연이 되어 지금까지 이 집에 머물고 있었지요.
박 부자에게는 부인 이 대부인이 있었습니다. 이 대부인은 마음이 곱고 자비로운 분이었으나 늘 깊은 곳에 알 수 없는 슬픔을 품고 계셨지요. 가끔 마당에서 일하는 석이를 바라볼 때면 까닭 없이 가슴 한켠이 저려오는 듯 눈시울을 적시곤 하였습니다. 박 부자는 3년 전 대를 이을 아들이 필요하여 양자를 들였습니다. 이름은 박준호, 나이 32에 번듯한 사내였지요. 허나 이 박준호라는 자 겉으로는 효자 행세를 하였으나 속은 야심과 탐욕으로 가득 찬 인물이었습니다. 박준호는 사실 박 부자의 젊은 시절 첩이 낳은 사생아로 교활한 꾀로 양자 자리를 꿰찬 것이었지요. 석이는 새벽부터 밤까지 부지런히 일하였습니다. 소에게 여물을 주고 땔나무를 패고 곳간을 지키는 것이 석이의 일과였지요. 박 부자는 묘하게도 석이에게 정이 갔습니다. 무뚝뚝한 얼굴로 일을 시키면서도 추운 날이면 석이의 움막에 숯을 보내주곤 하였지요. 이 대부인 또한 석이를 볼 때마다 따뜻한 미음을 끓여 보내곤 하였습니다. 두 분이 왜 하필 자신에게만 그리 각별한지 석이로서는 알 길이 없었습니다. 반면 박준호는 석이를 눈의 가시처럼 여겼습니다. 이유 없이 트집을 잡고 호통을 쳤으며 종종 종아리에 매질까지 시켰지요. 석이는 묵묵히 참았습니다. 머슴 주제의 양반 도련님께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다만 속으로 이를 악물 뿐이었지요. 그날도 눈이 펑펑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석이는 땔나무를 구하러 산에 올랐습니다. 칼바람이 뺨을 때리고 눈발이 앞을 가려 한치 앞도 분간하기 어려웠지요. 석이가 산길을 내려오는데 눈 덮인 길가에 사람 하나가 쓰러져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회색 승복을 입은 젊은 비구니였습니다. 얼굴은 창백하게 얼어붙어 있었고 입술은 시퍼렇게 질려 숨이 끊어질 듯하였지요. 석이는 급히 자기 저고리를 벗어 비구니를 감쌌습니다. 그리고 가벼이 업고는 눈보라를 뚫으며 산을 내려왔지요. 석이의 맨살 위로 눈이 사정없이 쏟아졌으나 석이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참으시오. 곧 따뜻한 곳에 닿을 것이오. 석이가 비구니를 업고 마을에 들어서자 마을 사람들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어머나, 저게 뭐야?
머슴놈이 비구니를 업고 왔어. 세상에 부처님이 노하시겠구먼. 수군거림이 들불처럼 번졌습니다. 석이는 귀가 벌겋게 달아올랐으나 아랑곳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석이는 곧장 자신의 움막으로 비구니를 데려가 따뜻한 아랫목에 뉘었지요. 아, 아닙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그냥 눈밭에 둘 수야 없지 않습니까? 석이가 손사래를 쳤으나 마을 사람들은 키득키득 웃으며 고개를 흔들 뿐이었습니다. 사내와 비구니라 이보다 맛깔스러운 소문거리가 또 있겠습니까? 석이는 밤새 화롯불을 피우고 비구니 곁을 지켰습니다. 젖은 승복 위에 마른 이불을 겹겹이 덮어주고 따뜻한 미음을 끓여 입술에 적셔 주었지요. 석이 자신은 맨저고리 바람에 추위에 떨면서도 비구니 쪽으로 숯불을 바짝 당겨 놓았습니다. 새벽녘이 되어서야 비구니가 가느다란 신음과 함께 눈을 떴습니다. 맑고 깊은 눈동자에는 알 수 없는 슬픔이 서려 있었지요. 여기가 어디입니까? 덕산 마을이옵니다. 소인은 석이라 하옵니다. 비구니는 자신을 묘연이라 하였습니다. 인근 월명암에서 3년째 수행하는 비구니인데 눈 내리는 날 탁발을 나왔다가 눈보라에 길을 잃고 쓰러졌다고 하였지요. 묘연이 몸을 추스르는데 사흘이 걸렸습니다. 그 사흘 동안 석이는 자신의 밥을 덜어 묘연에게 주고 자신은 찬 구석에서 누더기 이불을 덮고 잠을 청하였지요. 묘연은 그런 석이가 이상하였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자신에게 이토록 아무런 대가 없이 손을 내민 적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마저 자신을 내쳤던 세상에서 이름 모를 머슴이 목숨까지 걸어 자신을 구하고 제 밥을 나누어 주다니 묘연의 마음 한켠이 따스하게 녹아내리는 듯하였지요. 석이 또한 가슴이 이상하였습니다. 묘연을 볼 때마다 심장이 콩닥콩닥 뛰었습니다. 허나 비구니에게 그런 마음을 품다니 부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나 다름없다며 석이는 혼자 머리를 쥐어뜯었지요. 묘연이 월명암으로 돌아간 뒤에도 석이는 자꾸만 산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일을 하다가도 멍하니 월명암이 있는 산봉우리를 올려다보곤 하였지요. 그러던 어느 날 석이는 박 부자의 심부름으로 월명암의 시주를 갖다 바치게 되었습니다. 쌀 한 가마를 지게에 지고 산길을 오르는 석이의 발걸음이 어찌나 가볍던지 본인도 놀랄 지경이었습니다. 절에 도착한 석이는 마당을 쓸고 있던 묘연과 마주쳤지요.
아, 그때 은인이시군요. 묘연이 합장을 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석이는 얼굴이 익은 홍시처럼 붉어져서 눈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몰랐습니다. 아, 아닙니다. 그냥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러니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아니 그게 아니라 당연한 일을 한 것뿐이오. 묘연의 눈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석이는 틈만 나면 월명암에 들렀습니다. 어떤 날은 땔나무를 한 짐 지고 올라왔고 어떤 날은 쌀을 한 말 이고 올라왔지요. 바쁜 일이 없는 날에도 기어코 무언가를 들고 산길을 올랐습니다. 주지 스님이 빙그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자네 요즘 보시가 부쩍 늘었구만. 불심이 한층 깊어진 게야. 석이는 얼굴이 삶은 개처럼 새빨개져서 눈을 이리저리 굴렸습니다. 묘연은 그런 석이를 보며 입가에 작은 미소를 띄었지요. 시주님, 자꾸 이러시면 절에서 쓸 땔나무가 산더미처럼 쌓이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가져오지 않겠습니다. 석이가 버벅거리며 고개를 숙이자 묘연이 소리 없이 웃었습니다. 석이가 마음을 고백하려 한 적도 있었지요. 어느 저녁 절 마당에서 둘이 마주 앉았을 때 석이가 입을 열었습니다. 저 그러니까 스님이 아니라 그냥 사람으로서 소인이 하고 싶은 말이. 바로 그때 저녁 예불을 알리는 목탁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묘연이 합장하며 일어나자 석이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한숨을 삼켰지요. 석이가 월명암에 자주 드나든다는 소문이 박준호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박준호는 호기심 반, 의심 반으로 월명암을 찾았습니다. 절 마당에 들어선 박준호가 묘연과 마주친 순간 박준호의 얼굴이 돌처럼 굳어졌지요. 박준호의 눈빛이 갈대밭의 독사처럼 날카롭게 변하였습니다. 묘연 또한 박준호를 알아보자마자 얼굴이 사색이 되어 한 걸음 물러섰지요. 두 사람 사이에 바늘 하나 꽂을 수 없을 만큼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박준호는 아무 말 없이 돌아갔으나 그 눈빛에는 서릿발 같은 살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날 밤 묘연은 법당에 홀로 앉아 밤새 경을 읽으며 눈물을 흘렸지요. 며칠 뒤 석이는 월명암 뒤편 동백나무 아래에서 묘연이 혼자 울고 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왜 우십니까?
묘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허나 석이의 진심 어린 눈빛에 마침내 굳게 다물었던 입이 열렸지요. 저는 원래 비구니가 아니었습니다. 묘연의 속세 이름은 윤소저, 한양 참판댁 외동딸이었습니다. 3년 전 혼인을 앞두고 있었는데 시어머니 될 분의 음식에 독을 탔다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말았지요. 약혼자는 칼같이 돌아서고 아버지마저 집안의 수치라며 딸을 내쫓았습니다. 갈 곳 없는 몸이 되어 스스로 머리를 깎고 이 외진 산사에 숨어든 것이었지요. 저는 결백합니다. 허나 이 세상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묘연의 목소리가 겨울바람에 실려 흩어졌습니다. 석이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거칠게 갈라진 손바닥에 손톱이 파고들었지요. 누가 그런 누명을 씌웠습니까? 소인이 당장 달려가 따지겠습니다. 묘연이 쓸쓸히 웃었습니다. 그 사람은 이제 높은 곳에 있습니다. 미천한 머슴이 어찌 상대하겠습니까? 석이는 아무 말 없이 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거칠고 굳은 살 박힌 투박한 손이었지요. 허나 그 온기만큼은 이 겨울 어떤 화롯불보다도 따뜻하였습니다. 소인은 믿습니다. 이렇게 맑은 눈을 가진 사람이 그런 짓을 했을 리가 없습니다. 묘연의 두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3년 동안 아무에게도 듣지 못한 말이었지요. 석이는 그날부터 몰래 이것저것 수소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장터에서 보부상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한양에서 내려온 행상들에게 넌지시 물었지요. 그러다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3년 전 묘연과 혼인하기로 했던 그 약혼자가 바로 박준호라는 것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이야기가 뒤따랐습니다. 박준호에게 더 좋은 혼처가 생기자 박준호의 친어머니가 시어머니 될 분의 음식에 몰래 독을 타고 그 죄를 윤소저에게 뒤집어 씌운 것이었지요. 처음부터 짜고 친 판이었습니다. 석이의 눈에 불꽃이 일었습니다. 이가 맞물리는 소리가 들릴 만큼 턱을 악물었지요. 깊은 밤 석이는 차가운 움막 안에 홀로 앉아 결심하였습니다. 비록 미천한 머슴의 몸이지만 묘연의 억울함을 반드시 풀어주리라. 그리고 그 악독한 박준호의 죄상을 세상에 드러내리라. 석이는 목에 걸린 은패를 손가락으로 만지작거렸습니다.
어디서 온 물건인지 누가 걸어준 것인지 여전히 알 수 없었으나 이상하게도 이 은패를 쥐면 까닭 모를 용기가 가슴 깊은 곳에서 솟아올랐지요. 석이는 묘연에게 직접 겪은 일들을 하나하나 물어 증거를 모으기 시작하였습니다. 한양에서 온 장사치를 통해 당시 참판댁에서 쫓겨난 몸종의 행방도 알아내었지요. 그 몸종이 바로 그날 밤 부엌에서 진실을 목격한 유일한 증인이었습니다. 박준호가 월명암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험상궂은 하인 셋을 대동하고 왔지요. 윤소저, 아니 묘연이라 했던가. 박준호가 느릿느릿 입을 열었습니다. 내년이 아직 살아서 여기 숨어 있었구나. 묘연이 뒷걸음질 쳤습니다. 등이 법당 기둥에 닿았지요. 독을 탄 것은 당신 어미였소. 나는 결백하오. 묘연의 목소리가 떨렸으나 눈빛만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쩔 텐가. 세상 그 누가 내 말을 믿겠느냐. 참판댁에서 쫓겨난 년, 승복을 걸친 죄인의 말을 누가 들어주겠느냐. 박준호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바로 그때 절 대문을 박차고 석이가 뛰어들었지요. 소인이 믿습니다. 석이가 묘연 앞을 떡 막아섰습니다. 박준호의 얼굴이 일그러졌지요. 이 미천한 머슴놈이 감히. 박준호가 이를 갈며 하인들에게 명하였습니다. 전연을 당장 처치해라. 저 주둥이가 살아있으면 화근이 된다. 하인들이 칼을 빼어 들었습니다. 시퍼런 칼날에 겨울 햇살이 번쩍 반사되었지요. 석이는 두 팔을 벌려 묘연을 온몸으로 감싸 안았습니다. 석이의 등 뒤에서 묘연의 거친 숨소리가 작은 새의 날갯짓처럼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를 먼저 죽이시오. 이 여인에게 손대려거든 내 목을 먼저 베시오. 석이의 목소리가 곳간 안에 우렁차게 울렸습니다. 박준호가 코웃음을 쳤지요. 좋다. 머슴놈부터 처리해라. 하인 하나가 칼을 치켜들고 석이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석이가 몸을 틀어 칼을 피하는 순간 석이의 저고리 안에서 은패가 끈에서 풀려나와 차가운 돌바닥 위로 떨어졌습니다. 맑은 쇳소리가 곳간 안에 울려 퍼졌지요. 마침 그 자리에 박 부자가 나타났습니다. 양아들이 하인을 데리고 어디론가 간다는 말에 불길한 예감이 들어 뒤를 밟아온 것이었지요. 거기서 다들 멈추어라.
박 부자의 호통에 하인들이 칼을 거두고 물러섰습니다. 그 순간 박 부자의 눈이 바닥에 떨어진 은패에 꽂혔지요. 박 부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무릎으로 바닥에 주저앉아 은패를 집어들었습니다. 앞면에 복동이라는 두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뒷면을 뒤집으니 생년월일과 함께 덕산 박가라는 글씨가 선명하였지요. 박 부자의 온몸이 나무잎처럼 떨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은패를 어디서 얻었느냐? 석이가 어리둥절하여 대답하였습니다. 소인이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던 것이옵니다. 어디서 온 것인지는 소인도 모르옵니다. 박 부자가 다급히 석이의 저고리를 벗겼습니다. 왼쪽 어깨에 복숭아 모양의 점이 또렷하게 박혀 있었지요. 박 부자의 두 눈에서 굵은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복동아, 내가 내 아들이었구나. 곳간 안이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25해 전 박 부자에게는 하나뿐인 어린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이의 아명은 복동이었지요. 그런데 아이가 5살 되던 해 도적이 아이를 납치하여 타지로 팔아넘겼습니다. 박 부자와 이 대부인은 전국 팔도를 뒤져 아이를 찾았으나 끝내 찾지 못하였지요. 아이를 잃은 슬픔에 이 대부인은 몇 차례나 드러누워 앓았고 박 부자는 대를 이을 아들이 없어 할 수 없이 양자를 들인 것이었습니다. 소식을 듣고 이 대부인이 뛰어왔습니다. 이 대부인은 은패를 한번 보자마자 그 자리에 무릎이 꺾이며 주저앉았지요. 이것은 내가 25해 전 복동이 돌잔치 날 직접 새겨서 아이 목에 걸어준 은패가 틀림없습니다. 복동아, 내 아들아. 이 대부인이 석이를 끌어안고 목 놓아 통곡하였습니다. 석이 또한 난생 처음 느끼는 어미의 품에 얼굴을 묻고 눈물을 쏟았지요. 곳간 밖에는 눈이 소리 없이 내리고 있었으나 이 세상 어떤 추위도 그 뜨거운 울음을 식히지 못하였습니다. 박준호의 얼굴이 잿빛으로 변하였습니다. 모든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박준호가 양자 자리를 지키기 위해 갖은 악행을 저질렀다는 것이 낱낱이 드러났지요.
묘연에게 독살 누명을 씌운 것, 석이가 진짜 아들임을 눈치채고 제거하려 한 것, 그 모든 죄상이 하나하나 밝혀졌습니다. 석이가 수소문하여 찾아낸 참판댁 몸종이 관아에 출두하여 증언하였습니다. 3년 전 그날 밤 부엌에서 시어머니의 음식에 독을 탄 자가 박준호의 친어머니였다는 것을 똑똑히 보았노라 진술하였지요. 박 부자가 벼락같이 호통을 쳤습니다. 이 악독한 놈을 당장 관아로 끌고 가거라. 박준호가 발버둥을 쳤습니다. 아버지, 제가 그동안 효도를 얼마나 했습니까? 이게 무슨 짓이옵니까? 허나 아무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포졸들이 달려와 박준호의 팔을 비틀어 묶었지요. 박준호는 중한 벌을 받고 먼 고을로 유배되었습니다. 석이는 하루아침에 만석꾼 박 부자의 친아들이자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석이를 하대하고 무시하던 마을 사람들이 앞다투어 찾아와 허리를 굽혔지요. 도련님, 어린 시절부터 인물이 범상치 않으셨습니다. 제가 예전에 밥을 한 그릇 대접한 적이 있지요. 기억하시겠지요? 소인은 진작부터 도련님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사옵니다. 석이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어제까지 머슴놈이라 불리던 사내에게 도련님이라 아부하는 꼴이 우습기도 하고 서글프기도 하였지요. 묘연의 누명 또한 깨끗이 벗겨졌습니다. 참판댁에서 사람을 보내 딸에게 용서를 빌었지요. 묘연은 3년 만에 떳떳한 규수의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허나 다시 한양으로 돌아가지는 않았습니다. 묘연의 마음이 이미 이 덕산 고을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박 부자가 석이에게 물었습니다. 이 많은 재산을 물려받게 되었으니 이제 무엇을 하고 싶으냐? 석이가 대답하였습니다. 아버지, 소인에게는 이 재산보다 먼저 갚아야 할 마음이 있습니다. 석이는 월명암으로 올라갔습니다. 절 마당에서 빗자루를 들고 있던 묘연이 석이를 바라보았지요. 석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스님이 아니라 그냥 사람으로서 제 곁에 있어 주시겠습니까? 묘연의 두 눈에서 맑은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3년 동안 굳게 걸어 잠갔던 마음의 빗장이 마침내 스르르 풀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하였지요. 네, 그리하겠습니다. 이듬해 봄 매화꽃이 흐드러지게 핀 날 석이와 묘연은 혼례를 올렸습니다.
박 부자와 이 대부인은 25해 만에 되찾은 아들의 혼례에 기쁨의 눈물을 흘렸지요. 마을 사람들도 모두 나와 축하하였습니다. 석이는 물려받은 재산으로 가난한 이웃을 도왔습니다. 흉년이 들면 곳간을 열어 곡식을 나누었고 떠돌이 머슴들에게 일자리를 주었지요. 묘연 또한 가엾은 이들을 보살피며 덕산 고을의 어진 안주인으로 칭송받았습니다. 논어에 이르기를 덕은 외롭지 아니하니 반드시 이웃이 있다 德不孤必有鄰 하였습니다. 착한 마음으로 선을 행하는 사람은 결코 홀로 남지 않는다는 뜻이지요. 석이는 눈보라 속에서 낯선 이를 구했고 그 작은 선행 하나가 잃어버린 부모를 되찾게 해 주었으며 평생의 반려까지 만나게 해 주었습니다. 하늘은 착한 사람을 결코 저버리지 않는 법이지요. 오늘 내가 아무런 대가 없이 베푼 손길 하나가 내일 나에게 큰 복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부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편안하게 다가갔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